감자채 볶음을 만들려면 감자가 있어야겠죠? 먼저 감자 주먹만한 걸로 세 개 채 썰어줍니다. 감자채는 가늘게 썰어주세요. 저는 일반적인 크기로 썰었더니 좀 설익은 느낌이더라고요. 시청자님들은 저보다 조금 더 가늘게 썰어주세요. 채칼을 이용해도 좋아요. 감자에는 전분기가 있기 때문에 감자채를 찬물에 십 분 정도 담가둘 거예요. 전분기를 안 빼면 꾸덕꾸덕해지니 생략하시면 안 돼요. 양파는 반 개 채 썰어주고 당근은 색깔 내기 위함이니 조금만 채 썰어줍니다. 최대한 얇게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. 대파도 얇게 채 썰어주고 매콤함을 위해 땡초도 조금 썰어 넣습니다. 멋내기용 홍고추는 넣어도 그만 안 넣어도 그만. 끓는 물을 준비해 주시고 감자채 들어갑니다. 너무 오래 삶지 마시고 일 분 안에 건져주세요. 감자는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주시고 팬에 식용유 다섯 숟갈 넣어주고 썰어둔 야채 들어갑니다. 센 불에 볶다가 감자도 넣어줍니다. 불은 줄이거나 끄지 마시고 센 불로 유지해주세요. 식초 한 숟갈 반 넣어주고 치킨 스톡 반 숟갈 들어갑니다. 굴소스도 한 숟갈 넣어주고 마지막에 후추 솔솔 뿌려줍니다. 참기름도 한 방울 넣어주면 맛있어요. 벌써 끝났죠? 너무 간단한 밥 반찬이에요. 가끔 중식당에 가시면 나오는 감자채볶음 그 맛이에요. 중식 조미료로 조리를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감자채볶음이랑은 또 다른 맛이랍니다. 항상 응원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